일곱, 여덟. 자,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소리 크게. 발. 나란히야. One, two, 뻗고. 어이, good, go. 잘한다. 레이업. 뻗어. 어이, 던지지 말고 뻗어. Go. 던지지 말고 뻗어. 에이, 오른발, 왼발. Go. 뻗어. 아이, 던지지 말고. Go. 뻗어. Good. Go. 뻗어. 던지지 마. 그렇지. 좋아. 잠깐, 세게. 그렇지. 뛰어서 받으면 one, two. 좋아요. Go. 세게. 그렇지. 뛰어가서 받으면 아니야. 레이업을 해야 돼. Go. 세게 밀어. 그렇지. 받으면 오른발 왼발. 아이, 골대 밑 아니야. Go. 세게 밀어. 그렇지. 받으면 one, two. 오이, 잘했다. Go. 세게 밀면 아이, 던지지 말고. Go. 세게 밀면 one, two. Good. 다음 한 번 더. Go. 오이. 다음 go. 뻗어야 돼. 뒤로 넘기면 안 돼. Good, go. 너무 잘했어 방금. 어이, 던져버렸어. Go. 천천히 잡으면 왼발 오른발. 그렇지. Go. 잡으면 왼발 오른발. Good, go. 어이, 까비. Go. 움직이지 마세요.
English or Spanish?
준비 시작. 어이, 늦었죠? 받아줘, 받아줘. 그렇지. 마무리. Good. Nice. 패스. 어우, 좋아. 이건 슛이었어. 슛이야, 이건. 어디가? 바운드 주지. Wow, good shot. 자, 쭉 일자, 일자, 레이업. 손 뻗어야 돼. Good. 레이업. 뒤에. 찬스. 슛을 때려야지. Good. 4점 차. 자, 혼자 하지 마. 오, 뚫렸다, 근데. 오, 레이업? 까비. 리바운드? 아유, 아쉬워. 빨리 따라야지. 아, 달라붙으면 뚫려요. 또 움직여줘야지. 잡아. 마무리. 어이, 까비. 마무리. 안 되면 패스. 오, nice. Fake good.
수인아, 나와서 받아주라는 게 뭐야? 거기는 아, 4. 아이, 슛을 때리면 어떡해. 수비가 앞에 있는데. 우솔씨 패스. 잡으면 안 돼, 아이나. 뒤에. 오, 피벗 슛? 와우, 까비. 오, 나이스 리바. 빼주고, 이제 빼주고, 넓은 대로, 넓은 대로, 바운드. 다시 움직이고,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체인지, 방향 전환, 다시 한번. 오, 던 드리블. 야, 멀지 않아? 오! 바운드, 바운드, 발 빼고. 그렇지. Good, 마무리. Good! 동전환, 붙으면. 그렇지. 패스. 이제 패스. 그렇지. 돌파. 오, 슈팅. 오, 나이스 슈팅. 봅시다. 수비가 붙으면 쓰는 거랬어, 피벗은. 야, 왜, 누구 수비야? 아, 이런 게 아쉬워.